자, 7,930만 원. 오케이, 우리 김땡땡 고객님. 어디 사시? 안녕하십니까. 공식 딜러 도이치모터스 수원 오토월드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팀장 키아사입니다. 자, 탕탕. 아, 9월 15일 벌써 중순을 열심히 달리고 있는 가운데 대수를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리면 좋겠죠? 8대. 자, 이번 달 이거 가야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께 좋은 서비스와 프로모션 또 합리적인 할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리 뒤에 보이시는 차량이 뭔지 너무 궁금하시죠? 요즘에 가장 핫한 우리 X3 또 베이스 모델 있고 M 스포츠 있고 프로 모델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좀 자신감 있게 이 차량을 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이 차량은 앞으로 주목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차량 소개 먼저 하고 고객님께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X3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Smoke weed every day.
차량 가격 7,930만 원, X3 xDrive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블랙 사파이어의 내장은 가장 인기 좋은 브라운 시트로 한번 데리고 왔고요. 우리 고객님께 또 대표님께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불과 우리 대표님과 또 카톡한 내용들이 있는데 4년 전 제가 주임이었습니다. 4년 전 코 칠질이었던 저에게 또 520i를 구매해 주셨고, 그때 이제 우리 BM 파이낸셜 스마트 할부를 이용해 주셨고, 스마트 할부는 제일 높은 게 5년이 아니고 4년입니다. 4년 뒤 이제 대표님의 520i 차량을 BPS에 이제 처분하고 킹영선 to 킹영선, 도이치 to 도이치로 해서 새롭게 또 X3 M 스포츠 프로 모델을 또 저에게 우리 용인에 또 거주하고 계시는 김땡땡 대표님, 저도 이제 사람인지라 썬팅은 우리 대표님께서 이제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인데 제가 뭐 전액 다 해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사실 뭐 대표님도 만족스럽게 제가 또 추가 요금 받았고요. 그리고 뭐 제가 이제 서비스 부분도 당연히 이제 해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도이치 to 도이치 재구매고 SF BM 파이낸셜을 다시 또 사용하기 때문에 50만 원씩 월 지원금이 일단 한 번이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기존 차를 또 trade-in 넘겼잖아요. 50만 원씩 1회가 또 한 번 지급이 돼서 총 100만 원의 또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시청하시는 분들께 또 관심 있는 또 우리 저희 영상을 또 사랑해 주신 분들께 뭐 자세한 내용들은 안내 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대표님 또 4년 만에 또 찾아봐 주셨는데 제가 또 열심히 저의 열정, 저희 뜨거운 또 파이팅 감사합니다. X3 프로 모델을 왜 구매해야 되는지, 왜 M스포츠는 7,500만 원대인데 왜 프로 7,930만 원의 금액을 왜 선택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X3 M 스포츠 패키지와 M 스포츠 프로 모델은 일단 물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 M 스포츠가 더 많이 들어오고 프로 모델은 물량이 축소되고 있기 때문에 물량이 적어지면 어느 걸 또 기억해야 됩니까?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부러 BMW 코리아에서 물량을 지금 버리는 겁니다. M 스포츠를 팔기 위해서. 하지만 전 프로, 이 풀옵션을 꼭 구매해야 됩니다. 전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all black, Iconic Glow. 야, 여러분들 보이시죠? M 스포츠는 여기가 크롬이죠. 이런 부분에 또 디테일이 들어가고, 사실 이 adaptive LED 헤드라이트도 지금 보시면 섀도우 라인 쫙 들어가 있어서 진짜 여기가 다 까매요 그냥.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일단은 차이가 있고, 우리 대표님께서는 블랙 사파이어를 선택했기 때문에 진짜 올검으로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밑에 블랙 하이 글로시 부분, 우리 익스테리어 부분도 블랙 하이 글로시니까 당연히 그냥 블랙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엄청 스포티하면서 진짜 장난 안 치고 얼핏 보면 그냥 M50 같아요. X3 M50 그런 느낌을 볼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측면으로 와서는 확실히 M 스포츠 패키지와 차별성을 둘 수 있는 게 20인치 휠인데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20인치 휠로 1인치 업그레이드 됐는데 레드 캘리퍼. 프로 모델에만 나오는 레드 캘리퍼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사실 이 옆모습만 봤을 때도 아실 분들은 다 아셔요. 아, 저 차량 프로 모델이네. 그래서 좀 더 특별하고 좀 더 값어치 있고 M 스포츠랑 나는 다르다라는 차별성을 충분히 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930만 원. 그리고 이 차량의 이제 뭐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서스펜션 부분이 M 스포츠는 이제 스탠다드로 들어가는데 이 친구는 이제 M 스포츠 서스펜션으로 들어간다는 점이 있어서 뭐 고속 주행이나 뭐 이제 코너링 돌았을 때 좀 더 이제 안정감이 있겠죠. 서스펜션이 다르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 제가 지금 설명을 옵션을 드렸는데 400만 원 차이에도 불구하고 옵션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저는 X3 프로를 구매를 초점을 일단 1번으로 맞춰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M스포츠를 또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것들에 고객님들이 저를 믿고 또 연락해 주시면 제가 또 열정적으로 고객님
Smoke weed every day.
당연히 뒤에 브레이크 캘리퍼도 레드로 들어가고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제가 근데 X3 블랙 사파이어 색상은 처음 파는 것 같아요. 전부 다 화이트였는데 블랙 사파이어 뒤에 또 보시면 입체감 있는 고대 문양 들어가고요. 우리 X3 풀 체인지된 뒷모습. 자, 진짜 고성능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야, 진짜 이제 I는 사라졌죠? X3 20 딱 들어가면서 이 차량의 또 퍼포먼스적인 거랑 패밀리카도 사용할 수 있으면서 또 혼자 드라이빙도 재밌게 할 수 있는 디자인, 스포티한 디자인이죠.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진짜 역시 우리나라에 이제 가장 인기가 왜 많은지, 뭐 드라이빙이면 드라이빙, 공간감이면 공간감. 트렁크 보십시오. 엄청 넓습니다. 뭐 luggage 이거는 아마 빼는 게 이렇게 하는 건데, 어차피 썬팅 뒤통수 또 저희 다 들어가니까 외국은 썬팅이 안 되죠? 그래서 짐 보이지 말라고 이거는 그냥 빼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딱 구성품 들어가고, 여기 이제 열어보면 신발 한 5켤레에서 6켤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오고, 저희 대표님 또 이제 애기가 있기 때문에 또 애기 짐 또 이렇게 다 잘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죠? 아, X3 진짜 왜 잘 팔리는지, 아, 진짜 여러분들께서는 직접 오셔서 보시는 것도 제일 중요하고, 진짜 직접 앉아보고 핸들도 한번 잡아보고 이런 부분들. 자, 우리 2열 보시면 뒤에 보시면 딱 브라운 시트가 우리를 반겨주면서 M스포츠에 없는 또 하만카돈 스피커 들어가고, 이 대시보드는 앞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친환경 소재의 럭셔리 대시보드입니다, 여러분들. 선블라인드 들어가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우리 또 공조 시스템 뒤에서도 에어컨 조절을 할 수 있고 열선도 당연히 들어갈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센터에서 바꾸려면 180만 원짜리 M 시트벨트. 야, 뭐 완벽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조수석 쪽으로 열어보면 우리 5 시리즈에 가장 핫하게 들어가죠. Ambient light인데 거의 뭐 인터랙션 바 수준의 두께감. 자, 보시면 대시보드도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고급스럽습니다. 친환경 소재예요. 어떻게 친환경 소재를 이렇게 활용할 수가 있는지. 와, 진짜 BMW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가까이서 만져보면 뭐 질감이 달라요. 뭐 이제 진짜 이게 와, 부들부들하면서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여름에 밖에 이 차를 주차했을 때 햇빛을 강하게 받잖아요. 근데 여긴 제가 봤을 때 안 뜨거워질 것 같아요. 절대. 막 다른 거 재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럴 수 있는데 여기는 안 뜨거워요. 친환경 소재니까. 가까이서 냄새 맡아보면 다릅니다. 우리 운전석 쪽으로 보면 X3는 뭐 할 말이 있습니까? 자, 우리 운전석 쪽으로 하만카돈 보면서 커브드 디스플레이, D컷 핸들 들어가고요. 너무나도 고급스럽죠, 지금 현재.
야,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OS9이니까 기본 이제 내비가 티맵 기반, 네, 내비게이션이 순정으로 들어가고, 위에 이제 썬루프 쪽 보시면 이제 글라스 루프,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라 그래서 개방감만 있고 열리진 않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오늘 오전에 와서 후퍼옵틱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작업을 쫙 한 다음에 출고할 수 있게끔 또 트렁크 가득 채워서 그 4년 전에 있던 차량이나 또 오셔서 아, 다 거기서 거기 아니야 하지만 차 큰일 납니다. 요즘 차 너무 어렵고 진짜 출고 설명 듣는 데만 진짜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길게는 1시간까지 소요되니까 뭐 오셔서 밴티지 코인도 해야 되고 마이 BMW도 해야 하고 여러 가지 또 연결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X3 우리 또 이 차량 또 마일드 하이브리드 때문에 저공해 2종 뭐 혜택 받을 수 있는 것들은 다 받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공영 주차장 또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우리 공항 또 이제 충분히 할인이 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대표님 이보다 진짜 너무 열심히 하고 있고, 이 기세로 몰아가면 사실 25년도에 킹영선은 100대 이상을 좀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 덕분이니까 구독자도 진짜 너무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다 여러분들 진짜 다 한 번 더. 아, 진짜 제가 이 차량을 판매함에 있어서 제일 감사한 말들이 유튜브 저도 많이 봤어요. 근데 김영선 팀장님 거 유튜브를 보고 그냥 열정을 좀 한번 얻고 싶습니다. 열정을 한번 맛보고 싶어요 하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엄청 많아졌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진짜 감사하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진짜 출고했을 때 그 떨림, 그 출고했을 때 저의 그 열정 뜨거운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서 가장 또 만족해 주신 부분들이 진짜 뭐 열정도 있겠지만 사실 어디와도 비교해도 제가 지지 않는 또 할인이 있어요. 여러분들 스테이크 썰 때 그래서 미슐랭이 인정한 5성 스타 할인 기대도 좋습니다. 자, 우리 대표님 또 출고할 때 또 가득 채워서 만족시킬 수 있는 출고 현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토월드 여러분들의 팀장, 출고가 끝이 아닌 출고가 시작인 킹영선이었습니다.
사소한 일상에서도 군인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는데
네, 차렷!
군인의 모습.
충성!
임무 완수를 보고하는 사례자.